눈을 뜨고 보면 그게 다야. 상대방, 내 손, 내 발. 자기 자신은 모르지. 사람은 보이는 것에 대해 말해. 뭔가를 떠올리지 말라 하면 오히려 떠오르듯이 대상을 봐야 말을 준비하고 꺼내지. 넌 너가 웃는 표정을 알아? 본 적이 없으니까. 다시 눈 감아봐. 떠봐. 뭐가 보여? 너의 세상엔 뭐가 보인다고? 너는 평생 너를 볼 수 없다. 거울로 잠깐 보는 게 고작이지. 네 눈은 너의 세상을 보여줘. 오직 너만이 주인공이야. 너의 세상이야. 타인의 시선이 중요한가?
갑자기 불러내서 미안해. 졸업하기 전에 꼭 할 말이 있어서. 아, 수영 시합 때 가끔 보러 갔었어. 너는 기억 못하겠지만. 별로 친하지도 않은 애가 갑자기 이런 말해서 놀랄 수도 있겠지만 나 너의 수영복이 갖고 싶어.
난 언니가 점점 미웠어. 그럴 이유라곤 없었는데 말이야. 원래 내가 가질 수도 있었던 것들이란 생각이 자꾸 드는 거야. 사이좋게 나눠주지 않고 혼자 다 가져버린 것들이란 생각. 그리고 집에 온 언니를 봤을 때 그냥 죽어버렸으면 했어. 근데 진짜 죽었어. 진짜로. 얼마 후에 교통사고로 아빠랑 언니 둘 다. 근데 <laughs> 그 순간 내가 무슨 생각했는 줄 아니? 나 그때만 떠올리면 끔찍해. 나를 죽이고 싶어. 영화 배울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어.
또 나한테 거짓말했어. 모두가 내 가치를 인정해 줄 거라고 했잖아. 모두가 날 사람으로 대해줄 거라고 했잖아. 비교크만 오면 다시는 이런 일 없을 거라고 약속했잖아. 모두가 날 좋아할 거라고. 그렇게 도시의 어떤 불빛보다 더 빛나게 될 거라고. 다 거짓말이잖아. 모두가 날 미워하고 있잖아. 모두가 나를 사람이 아닌 동물로 바라보고 있잖아. 나를 돼지 우리에 집어넣는다고! 이럴 거면 왜 농장에서 나오자고 한 거야? 여길 왜 오자고 한 거야? 다, 모두 다 나를 싫어해.